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SBS에서 3년 만에 뽑은 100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나온 회유나. <laughs>
예.
아나운서 유혜영입니다. 이번에 덥속 무비월드 MC를 맡게 됐는데요. 매주 토요일 아침 화사하게 열어드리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얼핏 봐도 키가 굉장히 크신
네. <laughs>
굉장히 커요.
거죠?
이게 반전이 있어요.
굉장히 크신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앉을 때는 사실 이렇게 별로 안 커요. 근데 일어나면 <laughs> 한 이 정도
예. 우와.
쇼리야, 쇼리야.
되는 게
키가 얼마나 되시길래?
177인데요.
우와.
아, 근데 네, 근데 사실 75로 속일 수밖에 없었어요.
177이요? 진짜 크다.
제 키를 적었을 때 서류 면접에서 떨어진 적이 다반사였고 시험 보러 가서 제가 너무 너무 되고 싶어서 제가 신발을 벗겠습니다. 신발 벗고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해도 안 뽑아주시고 앉은 키는 작습니다.
그래도 커요.
이렇게 말해도 안 뽑아주는 거예요.
아직도 그러면 SBS에서는 175로.
네. 네, 근데 이제 붙고 나서 이제 사과를 드렸죠. 사실 177입니다.
신영 씨도 키가 큰데 신영 씨 키가
저는 170이요.
네.
170, 그럼 7cm 차이가 나는 거죠?
네.
황선희 씨는 키가.
네, 저도 170이요.
170도 굉장히 사실 큰 키인데.
그래서 제가 SBS 동기가 저한테 지어준 별명이 SBS 한기범이다. 화면이 천장에 닿는다, 이렇게.
예, 너무너무 한기범. 예.
네.
진짜 SBS 장신자네, 장신자.
네. 장신자.
장신자잖아요. 아니, SBS의 장신자면 175가 아니라 177 장신자네.
예.
여기 진짜 장신자.
저기 장신영 씨, 너무 꿈틀, 너무 눈부셔요.
예. 아유,
2006년도에 슈퍼모델 3위를 했어요.
네.
네.
진짜로?
그래서
슈퍼모델 출신의 아나운서는 최초입니까?
네, 제가 최초입니다.
11번 유혜영.
웃으면 눈이 반달 모양이 돼요. 이렇게요. <laughs>
3위.
네, 유혜영.
축하합니다.
아나운서 시험도 제가 봤으니까 두 개를 약간 비교해 볼게요.
네.
오.
예를 들면 아나운서 시험을 이렇게 하고 안녕하십니까, SBS 뉴스입니다. 이렇게 한다면은 이제 모델 대회는
한밤에 누구를 만났다? 황제를 만났다.
황제를 만난다.
황제를 만나다.
예.
이승기 씨 저 모르시겠어요?
밤에?
예? 그렇죠. 한낮도 아니고 한밤에 황제 알고 봤더니
모르시겠어요, 정말?
아니, 어디서 뵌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아니, 아까 진짜 낯이 익어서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제가 예전에 한밤에 TV연에 리포터를 했었어요.
예.
그때 이승기 씨 인터뷰를 갔었거든요. 그때가 슈퍼모델 된 지 얼마 안 된 직후여가지고 모델 쪽으로 에이전시 쪽에서 연락이 계속 왔었어요.
예.
근데 그 인터뷰 영상이 나간 다음부터 저한테 연락이 안 와요. <laughs> 그래가지고 저는 최선을 다했죠.
기대보다 재밌게 안 됐다 해서
그래.
예.
어떻게 했길래?
자, 그 영상을 저희들이 직접 예. 화면을
2006,
슈퍼모델 유혜영 씨가 준비하셨죠? 나온다.
네, 국민 여동생 하면 문근영 씨, 그리고 국민 남동생 하면 이분이 떠오르시죠? 누나들의 가슴을 설레게 하는 바로 그분, 이승기 씨입니다. 이번에 트로트는 물론 막춤까지도 한번 해서 아주 파격 변신했다고 하는데요.
예.
아마 그 무대 보시면 푹 빠지실 겁니다. 남자니까, 너는 내 남자니까.
이승 씨가 안 불러가지고.
어떠세요, 제 노래가?
그래요.
네, 제 어설픈 노래에 이어 바로 멋진 노래를 부르는 이승기 씨.
저것도 피디님이 시키셔서.
누나들의 로망, 국민 남동생 이승기 씨가 데뷔 이후 첫 콘서트를 연다고 합니다. 이승기 씨가 부르면 또 어떤 느낌이 날까요? 땡벌이 있는데 꽃이 빠질 수가 없죠. 제가 또 이승기 씨 노래에 댄스를 곁들여 봤는데요. 저희 제법 어울리지 않나요? 아유, 쑥스럽네요.
노래랑 전혀 안 어울려요.